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이 시골 들판인데 근처에 이런 식으로 뭐 작은 숲이 있어. 시골집을 한 채 발견했거든요. 방향을 잡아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주변 시골 풍경의 주변 풍경이에요. 이런 식으로. 당연히 겨울인데 날씨가 좀 약간 흐려요. 흐리면서 약간 미세먼지도 좀 있고, 밭에서 전사한 호박들. 이야, 시골은 호박들이 널렸어. 그냥 호박들이 전사하고서 바로 이제 씨앗이 땅바닥으로 이제 스며들면서 또 봄 되면은 호박이 또 올라오죠. 호박이 올라와도 따먹는 사람은 없다. 대부분의 호박은 양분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. 요 집을 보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요 집 옆에 이렇게 시골집이 있어요. 요 집도 뭐 대단한 집은 아닌데 집이 좀 약간 특색 인상적인 면은 좀 있네. 요 집 이렇게 보면서 우리 요거 시골집 보러 가도록 할게요. 저 시골집 어떤 풍경이 나오려나. 이 집은 잔디밭도 있고 그럴듯하긴 해요. 근데 뭐 봤을 때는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저렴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색깔은 은근히 튀긴 튀어요. 그쵸? 요 집을 이제 보러 가는 거죠, 우리는. 요 집도 이렇게 또 한 번씩 이렇게 봐주면서. 아, 저쪽으로 길 예쁘네. 길. 근데 이 집도 약간 그래도 재미가 있다. 이 집 저쪽 길 쪽으로 한번 보고서 우리 옛날 집 보러 가죠. 이 집이 좀 단순한 집이긴 한데 주변이 그래도 좀 한 번씩 쓱 한번 구경할 만해. 이런 집은 뭐 한 저렴하게 지으면 한 5천만 원이면 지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건평은 좀 넓어요. 한 50평짜리 나오는 건평 같아 보니까. 여기 주변이 풍경이 좀 예쁘네. 이 집은 항아리도 이렇게 쫙 전시가 돼 있고 이쪽 길도 좀 예쁘고 괜찮은데? 다시 우리 숲속으로 들어가서 이 집 볼 거예요. 이 집. 이런 집이 또 재미있죠. 보는 재미가. 와, 지붕부터 뭔가 세월의 압도를 느낄 수가 있어. 아, 스산하다. 겨울이라. 푸른 푸른 풍경 속에서 촬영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겨울이 또 오고야 말았네요. 그렇죠? 겨울이 와도 뭐 시골 여행은 계속 되는 거죠. 뭐 손 꽝꽝 얼어도 뭐 시골 여행도 재밌어요 또. 아, 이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 오, 뭐가 이렇게 산더미처럼 돼 있어.
스산하다 진짜. 콩깍지구나. 콩깍지에 씌었냐 콩깍지. 햇소리를 하느냐 콩깍지. 콩깍지가 뭐 <gasps> 얼마나 더 엄청 많네. 여기 풍경 좋은데. 딱 아침에 나오면 이런 풍경을 보고 어디 또 주변에 한번. 여기 대문인데, 여기 툇마루 있던 자리인데 툇마루를 다 없애가면 샤시로 교체를 했을 거예요. 풍경은 또 그럴듯하게 좋은데 어수선한 것 같으면서도 목가적인 풍경이라고 하나? 예, 집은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생긴 집이에요, 집이. 말 그대로 바깥채 안채로 이루어진 집인데, 파랑색 지붕은 바깥채, 저 하늘색 지붕은 안채. 이런 집 또한 돈으로 따지면 이 마당이 워낙 넓으니까 텃밭도 있고 수천만 원, 그래서 1억 정도 할 수도 있어요. 땅값이, 시골은 땅값이 대부분 차지하기 때문에 가까이 한번 가봐야죠. 우물도 있네. 안채에서만 사시는 것 같아요. 바깥채는 리모델링을 한번 한 적은 있지만 안채에서 사시는 것 같아요. 우물 저 덮어놓은 거 보이시죠? 우물이에요, 우물. 저거 봐. 저런 거는 시골에 가면 이런 전 대포들은 하나씩 꼭 있어. 사골도 끓이고 시래기국도 끓이고 좋죠. 어르신, 아, 여기 대문이 있구나. 안쪽도 다 리모델링을 좀 했네. 대문이 이렇게 활짝활짝 열려 있으면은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 앞에 소나무가 아주 외로우면서도 멋있게 서 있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옛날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